대통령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얼굴 못 뵀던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예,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. 근데 제가 들어올 때 박수는 외친 거예요. 제가 박수 받을 일은 없는데. 네, 오늘 과제는 성장을 회복하고 또 우리 함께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다. 네, 준비된 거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기재부 예산실장 유병서입니다. 내년도 예산안 지출 구조조정 추진 상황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. 별도의 절감 목표를 주고 거기에 따라서 공공부문 효율화를 같이 병행 추진했습니다.
이거 회의하다 보면 처음엔 얘기 안 하다가 꼭 끝에 가면 와 몰리던데 누구 말씀대로 기탄 없이 준비된 거 빨리 하시죠.
이 지출구 조정에 대한 보도자료를 보면 그 몇 건의 사례를 들고 큰 액수만 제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전체 리스트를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.
자료 공개를 이때까지 안 했다고 하는데
리스트를 공개하지 않았다는 거죠.
그러니까 뭘 조정했는지. 근데 안 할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왜 그랬을까요? 우리 정창수 소장님 말씀은 이 의사결정 과정을 다 공개하라는 건 아니죠.
아니죠.
그러니까 어쨌든 확정된 거는 다 공개하자. 별로 문제 없을 것 같은데.
예, 저희가 아까 말씀하신
네, 그럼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제안하려고 하는 것은 모든 사업을 제로 베이스에서 기재부에서 이제 검토하겠다고 하셨는데, 그래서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사업으로 전환하겠다고 하셨잖아요. 근데 먼저 선행돼야 될 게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설명하는 게 선행돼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.
실장님 얘기 잘 들었는데 27조를 절감한다는 얘기는 사실은 뭐 특히 좋은 얘기지만은 사실은 굉장히 큰 규모이기 때문에 국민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은 믿기가 좀 어려운 숫자인 것도 사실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부풀려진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하나.
설마 설마 그러겠어요?
그러니까 원래 이제 사업이 이제 없어져야 되는 사업인데 이거를
불신이 우리 사이에 엄청나게 깊네요. 예.
정보가 좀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측면이 하나가 있고.
예. 제가 이 국가 예산을 한번 들여다보고 좀 불필요한 거는 없애고 효율성이 낮은 건 좀 바꾸고 이렇게 해보려고 마음먹었는데 지금 못하고 있어요. 너무 방대해서. 그거를 민간에다가 맡기면 예를 들면 용역을 준다든지 아니면 상시 뭐 점검을 할 수 있는 뭐 민간단체 지원을 해준다든지 옴부즈만 제도 같은 거를 만들면 그러면 1년 내내 그걸 한번 검토해 볼 수 있나요?
제 언뜻 생각으로는 뭐 전국의 행정학 연구하는 분들에게 좀 이렇게 연구 과제도 주고 그래서
네.
추가로
그런 뭐 방안들을 좀 검토해 보겠습니다.
네.
추가로 대통령님, 제가 좀 제안드리고 싶은 건 오히려 부처별로 부처 안에서 이것들이 먼저 좀 걸러지는 자율적 시스템이 가장 우선합니다.
조정의 결과물을 각 부처가 자율적으로 편성할 수 있게 해주자. 뭐 그거 좋은 생각이네. 민간단체에도 좀 지원을 해줘가지고 차라리 좀 검토를 일상적으로 할 수 있게 해주는 것도 한번 연구해 보시죠. 지원되는 예산보다는 훨씬 더 많은 절감 효과가 있을 것 같긴 해요. 네, 한번 해보시죠.
네, 알겠습니다.